오케이, root twelve cap 보겠습니다. 자, 캡은요, 우리가 모자라고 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원래 head라는 그런 의미를 가진 어근이 되는데요. 자, 그래서 우두머리라던가 최고라던가 그런 의미를 지닌 단어를 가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대표적인 단어 한번 보시면요. 우리가 capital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capital이라고 하면요, 한 도시의 수도, 즉 우두머리가 되는 그런 도시를 의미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단어에서 대문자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대표적으로 자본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우리가 capitalism이라고 하게 되면은 자본주의가 되는 거죠. 그죠? capitalism이라고 하게 되면은 자본주의라는 의미가 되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흔하게 captain, hey captain, hey 대장이라고도 하는 그런 단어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decapitate 이 단어 좀 봐주시면요. 우리가 de라고 하게 되면요, 떼어내다 라는 의미를 가진 어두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decapitate라고 하게 되면은 머리를 떼어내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머리를 떼어내다 라가 되니까요, 말 그대로 목을 베다 또는 참수하다 라는 아주 어마무시한 단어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decapitate라는 단어 좀 알아두시고요. 우리가 capstone이라고 하는데요. capstone. 자, 우리가 돌은 돌인데 어디에? 위에 얹는 돌이다 라는 의미가 바로 capstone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진을 살짝 한번 봐주시면요. 우리가 이런 걸 보시면은 바로 여기서 보실 수 있는 capstone이 됩니다. 즉 돌들이 있는데 가장 위에 얹는 돌이 되겠네요. 그죠? 가장 머리에 얹는 돌이다, 머릿돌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precipitate라는 아주 중요한 단어가 나오는데요. precipitate는요, pre는 미리라는 어, 의미를 지닌 어두가 됩니다. pre가 미리가 되는 거죠. 미리 또는 먼저가 됩니다. 우리가 preview 그럼 뭐라 그럽니까? 시사회라고 하는 거죠. 보긴 보는데 뭐 한다? 미리 본다, 먼저 본다 라가 되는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미리, pre가 되겠고요. cipitate 할 때 CIP 말 그대로 우리가 머리가 됩니다. 그럼 이건 무슨 말이냐면은 머리부터 먼저, 오케이? 머리부터 먼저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빠르게 뭔가를 한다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갑작스러운이라는 형용사가 되기도 하고요. 아니면 촉진시키다라는 의미를 지닌 그런 동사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보시면은 precipitate 해서요. 자, 머리 먼저, 머리 먼저, 머리부터 떨어지게 하다. 그래서 촉진시키다 또는 성급한, 다급한 이란 의미를 지닌 그런 단어가 됩니다. 그래서 precipitate 반드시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나머지 단어는 아실 것 같아요. principal이라고 하게 되면요, 우리가 주요한, 오케이, 또는 교장 선생님의 의미가 되기도 하고요. 아니면 우리가 예금할 때 원금을 나타내는 것, 그런 의미가 되기도 하고요. chief, 오케이, 주요한 우두머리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여기까지 봐두시면 되겠죠?